전치사는 흔히 앞에 붙는 말 정도로만 배웁니다. 하지만 실제 영어에서 전치사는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치사는 준동사입니다. 왜냐하면 전치사는
어디에서.
이 어디로 간다, 이 어디에서 나온다라는 동사의 의미를 대신해서 살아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전치사는 준동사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문장에서 동사보다 의미를 더 분명히 드러낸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성전에 계셨다. 이 문장을 영어로 하면 Jesus was in the temple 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동사가 아닙니다. 핵심은 in입니다. 계셨다라는 동사는 이미 힘을 잃고 어디에 계셨는가라는 정보만 남았습니다. 그 정보를 담당하는 것이 바로 전치사 in입니다. 또 전치사 in의 주어는 바로 Jesus이고 전치사는 주어진 Jesus의 상황이나 상태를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상황을 하나 더 생각해 봅시다. 누군가 묻습니다. 예수님 어디 계셔? 이 질문에 우리는 굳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Jesus is staying inside the temple teaching people. 너무 길고 너무 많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또 in the temple. 놀랍지 않습니까? 주어도 없고 동사도 없고 설명도 없습니다. 그런데 의미는 완벽합니다. 왜냐하면 전치사 하나가 이미 계시다라는 동사의 역할을 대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전치사의 힘입니다. 전치사는 문장을 줄이고 생각을 압축하고 말의 속도를 살립니다. 그래서 전치사는 말하기에서 죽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살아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 원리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Jesus was in the temple. 예수님은 성전에 계셨습니다. 이 문장에서 계셨다의 핵심 정보는 동사가 아니라 in입니다. 또 다른 장면을 보겠습니다. Jesus went to the cross. 예수님은 십자가로 가셨습니다. 여기서도 가셨다라는 동사보다 to the cross가 메시지입니다. 어디로 가셨는가? 그 목적지 하나로 문장의 중심이 이동합니다. 성경은 이 구조를 아주 자주 사용합니다. Jesus came into the world. 예수님은 세상으로 오셨습니다. He walked on the water. 그분은 물 위를 걸으셨습니다. He prayed in the garden. 그분은 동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He died on the cross. 그분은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습니다. He rose from the dead. 그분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나셨습니다. 보십시오. 메시지는 전부 전치사 뒤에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원리를 하나 정리해 봅시다. 전치사는 장소를 말하고, 방향을 말하고, 상태를 말하고, 관계를 말합니다. 그래서 전치사는 뭐 설명용이 아니라 메시지용입니다. 말할 때 우리는 이렇게 합니다. 먼저 큰 그림을 떠올립니다. 예수님이 어디 계셨지? 그 다음 가장 중요한 정보만 남깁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In the temple, on the cross.
From the dead, with his disciples, before God. 이것이 영어가 생각을 줄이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전치사는 문법책에서는 작아 보이지만 말하기에서는 아주 큽니다. 전치사를 잘 쓰면 문장이 짧아지고 의미는 더 선명해지고 메시지는 더 강해집니다. 마지막으로 한 문장만 더 보겠습니다. Jesus is with us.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여기서도 계십니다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With us가 전부입니다. 전치사는 동사가 죽어 남긴 흔적이고 말하기를 위해 살아남은 도구입니다. 그래서 전치사를 이해하면 문법이 아니라 말의 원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